윤석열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됐을 때 매 끼니마다 대통령 경호처가 직접 독극물 검사를 실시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경호처는 구치소 취사장 내부 검사를 요구했지만 거절되자 음식을 포장용기에 담아받아와 자체 검사 후 다시 교도관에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또 구치소는 윤 전 대통령 독방 창문에 가림막을 설치하고 주변 세 개 수용실을 모두 비워 사실상 독방 경호 구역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복도에 가벽까지 세워 일반 수용자와 완전히 분리했죠. 출정이나 면담 시에도 일반 수용자들이 쓰지 않는 전용 출입구를 사용했습니다. 박은정 의원은 국가공무원이 내란 혐의, 피고인의 기미상궁 노릇을 했다며 국민들이 과연 납득할 수 있겠냐고 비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현재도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수감 중인데요. 이런 전례 없는 특혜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권력자의 안전이 더 중요한 걸까요? 아니면 평등한 수용 원칙이 우선일까요? 여러분 판단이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